십이 빨리 돌아오면 좋겠다. 달까지 날아가고 싶어.
십이 태워주는 로켓은 한마디로 제대로지.
우리는 하늘이 온통 무지개인 7번 행성으로 멋지게 날아갔었어. 고마워, 십. 너 같은 친구가 있어서 난 정말 럭키해.
천만의 칠. 그래서 다음은 누구 차례야?
나야, 나!
심, 네가 피곤하지만 않다면.
우리가 다 같이 가면 어때? 그러면 한 번만 가면 되잖아.
그거 괜찮은 생각인 것 같은데? 발사! <laughs> 미안해, 좀 쉬어야겠어. 당분간 로켓 체험은 힘들 것 같아. 지금이 바로 계단팀의 10이 나설 차례인가? 별까지 갈 수 있는 4단계 계획이 있지.
1단계. 10이 편하게 앉아있게 해주기.
2단계 로켓타워 더 만들기.
3단계 로켓 더 만들기.
4단계 별까지 발사하기.
만세!
<laughs>
훌륭한 계획이야. 타워는 나한테 맡겨. 옥토블록 만들자. 1, 2, 3, 4, 5, 6, 7, 8 만들자.
저기 친구야. 그 정도면 충분한데.
이제 로켓을 만들자. 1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4는
바로 10! 5, 다음은 네 차례야.
5 더하기 6. 블록 하나를 옆으로 보낼게. 미끄러져 내려가면
다시 시작하자. 1.
이제 나야. 1 더하기 7은 바로
8에 8을 더하면 바로 너무 높잖아. 오!
위로 블록 6개가 남으니까 그걸 다음 발사대로 내려보내.
6
더하기 9는 바로
10 더하기 5. 내 차례야. 쉬었더니 몸이 훨씬 가볍다. 5 더하기 10은 바로 10
더하기 5.
저것 좀 봐. 로켓이 5개고 5가 남았어. 우리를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 10,
20,
30,
40,
50,
55. 바로 우주 탐사선. 내 10단계 미션은 어떤 넘버블록도 가지 못한 곳에 위대한 한 걸음을 내딛는 거지. 우와! 정말 럭키하잖아. 우리가 모두 계단 모양으로 더해지게 되는 거네.
뭐 사실
생각해보면
1부터 시작해서
한 줄로 쭉 더하면
매번 계단 모양을 만들 수 있지.
다음 숫자가 다음 계단이 되고
모양을 잘 보면 알게 되지.
각 계단이 앞 계단보다 1씩 크다는 걸.
세어보지 않아도 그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잘했어, 친구들. 그럼 이제 다시 한번 해보자고.
1에 바로 3!
2를 더하면
3을 또 더하면
바로 6!
4를 더하면
바로 10! 5를 더하면 바로 15.
6을 더하면
바로 21.
7을 더하면
바로 28.
8을 더하면
바로 36.
9를 더하면
바로 45. 10을 더하면
바로 55. 친구들 카운트다운 준비하자.
10,
9,
8,
7,
6,
5,
4,
3, 1.
2,
발사! 친구들, 우주 유영을 시작하자.
10,
9,
8,
7,
6,
5,
4,
으앙!
2,
0! 중력이 0! <laughs> 숫자들에게는 작은 한 걸음이지만
숫자 군단에게는 아주 커다란 도약이지. 돌파!